안녕하세요. 황후신궁 소종보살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꿈을 꾸시나요? 사람마다 꿈꾸는 성향도 다 틀리고 또 꿈의 해석도 다 틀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꿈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문의를 해주셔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점 제가 좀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미흡한 점도 있겠지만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꿈을 해석을 하시면서도 좋은 일도 있을 것이고 나쁜 일도 있을 것이고 예견을 해주는 거니까 참고사항으로 넘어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꿈에 세차게 내리는 비를 맞고 어디론가를 하염없이 걷는 꿈을 꿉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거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이 술술 풀리는 일입니다. 특히나 사업을 하시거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그동안 너무 매출도 안 올리고 힘들었던 분들이 진짜 이 꿈을 꾸고 나서는 좋은 일로 자꾸 많은 사람들한테 입소문도 나고 좋은 쪽으로 풀릴 일이 있겠습니다. 비 오는 길에 혼자 길을 걷다가 누군가가 와서 탁 다가와서 같이 걸어가는 꿈은 혼자 사업을 하다가 너무 힘드니까 어떤 동업자가 필요한데 그 동업자가 들어오는 꿈입니다. 금전적으로 풀리면서 일하는 쪽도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겠지요. 사람은 뭘 하든지 편안하고 괜찮아야 되는데 어느 한순간에는 그러지가 못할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꿈으로 예언을 해줘도 그 꿈을 내가 제대로 해석을 못할 때는 하나의 방편이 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꿈 해석을 제대로 잘 하시는 것도 하나의 내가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차게 내리는 비가 이 천장에 뚫고 들어올 정도로 비가 내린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것은 내가 생각하지 못한 큰 목돈이 들어오는데 어딘 곳에 내가 투자했을 때 그 돈이 크게 목돈으로 돼서 들어올 일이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쩍쩍 갈라진 논바닥에 물이 꽉 채워졌을 때 또 밭에도 산에도 이 진짜 다 메말라 있을 때 완전히 대지를 촉촉하게 적셔놓은 꿈은 자손한테 엄청난 경사가 있는 꿈이고 자손이 머리에다 관을 쓰는 꿈입니다. 쉽게 표현을 한다 그러면 자손이 국가고시 합격을 한다더니 나라의 녹을 먹는 쪽으로 크게 움직일 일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비가 갑자기 폭우처럼 팍 쏟아져서 강물이 불어나는 꿈은 점점 재산이 늘어나는 꿈이고, 내가 어딘가 투자했을 때 그 재산이 크게 크게 더 크게 불려진다는 꿈입니다. 비가 내리면서 무지개가 뜨는 현상이 있어요. 저희도 이렇게 가다 보면 그런 걸 잘 볼 수가 있는데, 특히나 꿈에서 비가 내리는 중에 무지개가 이렇게 선명하게 뜨는 것은 그동안 내가 어디다 투자했던 곳에 금전이 들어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진짜 남한테 빌려줬는데 내가 받질 못해서 끙끙댔었는데 거기서 또 돈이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옛날부터 우리가 무지개를 보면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꿈에서도 이렇게 무지개를 보셨을 때는 금전운이 열리면서 금전이 들어오는 것이니까 좋은 일이 되시겠지요. 비를 맞으면서 내가 다른 사람 우산 속으로 쏙 들어갔을 때 또 뛰어들어가거나 하는 꿈을 꾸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좋지 못한 일이 생기는 겁니다. 내가 했던 사업에 이상이 생기고 또 동업했던 것에 동업자하고도 일이 틀어질 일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내가 방패를 잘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비가 내리는데 강에다가 배를, 큰 배도 아니고 종이배 같은 배를 띄우는 꿈을 꿀 수가 있어요. 이거는 누군가하고 내가 시시비비를 따져야 될 일이 있으니 관재를 조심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특히 운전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남들한테 참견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말조심을 조금 많이 하셔야지 훨씬 더 좋겠습니다. 부슬부슬 내리는 비를 맞는 꿈은 내가 인정 때문에 누군가하고 결정을 딱 해야 되는데 못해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시비와 구설이 따르고 내가 금전의 손재수가 들어오는 꿈입니다. 내가 정리정돈을 정확하게 제대로 잘 해야지 손해도 안 볼 일이 있고 남들한테 인정받을 일이 있겠지요. 비가 내리는데 우산이 작아서 내 옷이 홈빡 젖는 꿈은 누군가한테 내가 투자를 받기로 했는데 투자가 어그러진다는 뜻입니다. 조금 더 조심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고요. 더군다나 인척 간에 형제지간에 말 조심하셔야 되고 관계를 조금 더 조심하셔야지 괜찮겠습니다. 빗속에서 동물이 막 달려가는 꿈은 사람을 조심해야지 괜찮을 일이 있습니다. 금전으로 인해서 왔다 갔다 교류가 있으실 때는 금전거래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 금전이 내가 받을 일이 없거든요. 이 꿈에 대해서 특히 비꿈은 좋은 것도 있겠지만 나쁜 것도 더 많습니다. 더군다나 비 올 때 우리가 부슬부슬 내리는 안개비 이렇게 내리는 꿈을 꾸실 때는 연인하고 부부간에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때는 서로가 사니 안 사니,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꿈이라는 것은 좋은 꿈도 있고 나쁜 꿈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시면서 꿈을 꿨을 때 해석을 잘 하셨으면 좋은 일도 생기고 나쁜 거는 내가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으니까 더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